관리번호 일 번입니다. 수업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학습 목표를 읽어볼 거예요. 우리 학습 목표 읽을 때 또박또박 크게 읽어야 되겠죠? 그럼 시작! 소화기관의 명칭과 기능을 알고 소화과정을 발표할 수 있다. 네, 여러분 잘 말해 주었어요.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의 태블릿에 개별 학습 목표를 넣어놨어요. 우리 그 수시로 확인하면서 수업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요. 또 오늘 두 시간 동안 연속해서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중간에 화장실을 가고 싶거나 힘들면 손을 들고 선생님께 화장실 가고 싶어요 또는 쉬고 싶어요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활동 일 시작할게요. 우리 활동 일, 소화기관의 명칭과 기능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먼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소화기관에 한번 선생님이 질문해 볼 거예요. 혹시 소화기관에 대해 알고 있는 사람? 우리 다주, 다 도진이가 손을 들어주었네요. 도진이, 어떤 소화기관을 알고 있나요? 음? 네, 도진이가 입이라고 해 주었어요. 혹시 입 말고 알고 있는, 알, 외에도 알고 있는 소화기가 있나요? 아, 없어요. 그럼 선생님이 자세하게 쉽게 설명해 줄게요. 먼저 여러분의 학습 자료를 볼 수 있도록 해봐요. 선생님이 학습 자료에 소화 기능의 기관의 명칭과 기능을 넣어놨어요. 우리 이거 보고 선생님의 설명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요. 먼저 우리 도진이가 말해준 것처럼 입이 있어요. 이 입은 음식물을 잘게 부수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으로 식도는 음식물을 위로 보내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 기관은 위예요. 위는 음식물을 죽처럼 만들어서 작은 창자로 보내는데, 이 작은 창자는 음식물을 소화하고 영양분을 흡수하는 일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큰 창자에서 물을 흡수하고 대변을 만드는 역할을 해요.
여러분 잘 이해됐나요? 어, 잘 이해되지 못했어요. 그럼 선생님이 사, 모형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전자칠판에 띡. 잘 보이나요? 잘 보여요? 그럼 선생님이 또다시 쉽게 설명해 줄게요. 우리 처음 기관이 뭐라고 했죠? 우리 가준이. 맞아요. 입이고 음식물을 잘게 부수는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우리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어떤 기관이었죠? 어, 나준이가 손을 들었네요. 나준이가 한번 말해볼까요? 식도. 네, 식도고, 식도고, 식도는 음식물을 위로 보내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으로는 위는 음식물을 죽처럼 만들고 이 죽처럼 만든 위에서 만든 죽을 작은 창자로 들어가서 음식물을 소화하고 영양분을 흡수해요. 마지막으로 큰 창자로 들어가서 물을 흡수하고 대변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잘 이해됐나요? 네, 여러분 모두가 끄덕끄덕거리면서 잘 이해됐다고 말해주었네요. 그럼 여러분이 선생님의 말을, 설명을 잘 이해했는지 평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 평가를 할 건데 어떤 평가를 할 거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띵땅땅땅땅 도전 골든벨을 해볼 거예요. 우리 선생님이 칠판에 문제를 제시하고 말을 해주면 여러분의 각자의 태블릿에 소화기관의 명칭과 기능을 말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하지만 우리 도진이 같은 경우에는 명칭만 적을 수 있도록 해요. 그럼 문제 일 번 나갑니다. 띡! 이 기관은 입 다음의 기관으로서 위로 어떤 것을 어떤 역할을 합니다. 이 기관의 명칭과 기관 기능을 설명하시오. 시간은 일 분 드릴게요. 우리 도진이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태블릿에 기관의 역할을 기능에 넣어놨어요. 띵띵띵. 정답은 식도이고 음식물을 위로 보내는 역할을 해요. 우리 다 맞았나요? 아, 우리 가준이가 틀렸네요. 우리 가준이가 어, 어떤 글을 썼냐면 위라고 적었고 음식물을 위로 보내는 역할을 했네요. 어? 위, 위는 가준아, 가영아, 우리 위는 어떤 역할을 한다고 했죠? 네, 맞아요. 음식물을 죽처럼 만드는 역할을 한다고 했죠. 그럼 어떤 기관일까요? 네, 맞아요. 식도라고 했어요. 우리 다음 문제도 있으니까 열심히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 다음 문제 줄게요. 띡! 이 기관은 큰 창자 저, 전의 역할, 전의 기관이고 위 다음의 기관이에요. 이 기관의 명칭과 기능을 쓰시오. 띡띡띡띡 띵띵띵띵. 시간이 다 되었어요. 이 여러분의 정답 한번 볼까요? 다 맞았네요. 우리 모두에게 칭찬의 박수. 네, 여러분 잘 지내주었어요. 우리 도전 골든벨 다섯 문제까지 잘 풀어봤어요. 우리 다음 활동으로 소화 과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 소화 과정을 알아볼 건데 어떻게 알아볼 거면 코딩 로봇을 사용해 볼 거예요. 코딩 로봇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 어, 코딩 로봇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럼 선생님이 어떻게 코딩 로봇을 작동하고 어떻게 활동을 시작해야 되는지 설명해 줄게요. 자, 첫 번째로 코딩 로봇을 뒤쪽에 전원 버튼을 켜고 여러분의 태블릿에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 주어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나눠준 학습지에 매직펜으로 빨간색은 입으로 시작해서 시작부터 끝까지 연결해줘요. 그리고 초록색 펜으로 식도를 연결하고 위, 식, 작은 창자, 큰 창자로 해주어요. 여러분, 쉽죠? 여러분, 선생님은 여러분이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선생님이 학습지와 코딩 로봇, 매직펜을 나눠주도록 할 건데, 먼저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 구성했던 모둠으로 만들어 볼게요. 네, 학습자료, 코딩 로봇, 네, 여기 있어요. 학습자료, 코딩 로봇, 매직펜 두 개 여기 있어요.
그럼 우리 시작할 건데 어려운 거 있으면 선생님께 물어보고 토의를 통해서 학습, 학습지를 시작해, 학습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간은 이십 분 줄게요. 삑! 이 성장조 잘 되고 있나요? 빨간 입에 시작점에 빨간색 점 찍고 초록색 펜으로 적어주세요. 어, 잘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다, 잘, 다 했으면 코딩 로봇으로 관찰할 수 있도록 해요. 어, 우리 도진이 자꾸 자리 이동하는데 뭐 어려운 거 있나요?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자리 어려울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맞아요. 손을 들고 질문을 해야 된다고 했죠. 우리 다 같이 파, 파워카드 같이 읽어볼까요? 어려울 때는 선생님께 질문을 해요. 우리는 할 수 있어요. 공룡도 어려우면 손을 들고 말했어요. 잘 말해 주었어요. 어려우면 선생님께 질문을 해야 되는 거 잊지 말아요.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자, 빨간색 점 입에다 찍고 코딩 로봇으로 연결해서 관찰해 보도록 해요. 네, 도진이 잘 하고 있어요. 최고예요, 최고. 땡땡땡땡. 이십 분이 다 되었어요. 우리 코-, 소화 과정으로 코딩 로봇으로 알아봤는데 잘 관찰해봤나요? 네, 그러면 우리 확인, 잘 확인했는지 선생님이 모든 활동지를 가지고 왔어요. 이 모든 활동지를 태블릿으로 검색을 해보고 소화 과정에 대해 직접 글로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도진이 같은 경우에는 소화의 명칭과 명칭만 작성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제 자료를 수정해 나왔어요. 우리 시간은 십 분 줄 테니까 짝과 토의해서 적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띡! 성장조, 우리 소화기관의 명칭 어떤 걸로 정했나요? 아, 작은 창자로 했어요. 그러면 태블릿으로 작은 창자 역할을 검색해 보세요.
우리 나준이도 잘 돼가고 있나요? 나준이 아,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말해준, 말해줄 테니까 한번 검색해볼까요? 자, 끈, 창, 자. 네, 잘 하고 있네요. 우리 희망조 잘 되고 있나요? 도진이 명칭 적어, 명칭을 조사하였는데 어떤 명, 소화기관의 명칭을 적었을까요? 아, 큰 창자로 적었어요. 우리 자, 도진이 잘하고 있어요. 우리 가영이도 잘 소화기관의 명칭과 기능을 문장으로 만들고 소화 과정에 대해서도 잘 적을 수 있도록 해요. 땡땡땡땡 시간이 다 되었어요. 우리 성장조, 희망조 다 한 것 같은데 먼저 발표할 조 있나요? 어, 우리 성장조부터 발, 손을 들고 소- 발표를 먼저 하고 싶다고 했네요. 그럼 나와서 먼저 발표를 해볼까요? 네. 우리 희망조는 성장조가 발표하는 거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요. 네, 성장조가 잘 발표해 주었어요. 우리 성장조는 소화기관의 명칭을 큰 작은 창자로 골랐고 기능도 잘 문장으로 말해 주었어요. 또 소화 과정을 나준이가 천천히 단어로 말해 주었네요. 우리 그러면 희망조 나와서 발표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성장조는 희망조 발표하는 거 잘 들을 수 있도록 해봐요. 네, 우리 희망조가 잘 발표해 주었어요. 우리 도진이가 소화 명칭에 대해 말해 주었고, 우리 이제 가영이가 소화에 대한 소화 기, 소화기관의 기능과 과정을 잘 설명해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 성장조, 희망조가 한 거 다 맞았나요? 네, 요즘 여러분 모두가 끄덕끄덕 거리면서 잘 말해주었다고 최고의요라고 알려주고 있네요. 우리 이렇게 소화기관의 명칭과 기능, 기능을 알고 소화 과정을 말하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우리 그러면 소화를, 소화하는 과- 기관과 명칭, 그리고 과정을 왜 알아야 될까요? 우리 가준이? 네, 가준이가 말해준 것처럼 우리 소, 음식물을 먹을 때 꼭꼭 씹어서 먹고 소화가 잘 일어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예요. 자, 그리고 안 되면은 병원에 가서 치료받기 위해서예요. 또